그 아빠. 어, 그만하라고? 그만. <웃음> <웃음> 안녕. 나는 수박이라고 해. 아! <laughs> 나랑 친구할래? <laughs> 악수. <laughs> 아이 부끄러워, 부끄러워. 나랑 악수하자. 이와 봐. 악수. 악수해줘. <laughs> 한 번만 안아보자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봐 어디 가? 어디 가냐, 또. 어? 나랑 같이 놀까? <laughs> Đại gia của